안녕하세요. TV박달재의 항아입니다. 간에 평안들 하시죠? 벌써 날씨가 쌀쌀한 기운이 느껴지는데요. 말복이 지난 이후로 벌써 찬바람이 돌더니 요새는 진짜 덥다 하기보다는 좀 춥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. 세월 가는 거는 참 막을 수가 없는데요. 덥다 덥다 했더니 이제는 또 추위를 또 걱정해야 되는 <laughs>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. 저희가 여러 해를 여러분들이 이제 모신 조상님들과 같이요, 이렇게 기도를 올리고 합동굿을 진행하고 하잖아요. 여러 해 이제 오신 이 조상분들이요, 제가 이제 이렇게 모시고 기도를 해보면 이제는 좀 많이 편안함을 느끼시거든요. 저희가 이제 이 명당 기도터다 보니까요, 조상님을 모시고요, 이 명산에서 기도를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 게 돼서 이제 오신 분들이나 올리시는 자손들에게는 어쩌면 좀 복스러운 일인데요. 일반적으로요, 이 법당에 이렇게 모셔도요, 조상님을 위해서 이제 명산을 찾아가서 이렇게 따로 또 기도를 올려야 되고 그렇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제 저희가 있는 데가 이렇게 명당 터다 보니까 이 모시는 분과 또 땅, 이제 이 터의 기운과 그리고 자손들의 이제 올리시는 그 염원이 그렇게 한 곳에서 그냥 집중해서 저희가 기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오시는 조상분들도 편안해 하시고요. 그리고 올리시는 자손분들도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 정성을 드릴 수 있어서 저 또한 감사함을 느끼고요. 또 여러분들도 어쩌면 오시는 조상분들도 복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요, 여러분들 산소 가셔가지고요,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. 그게 어떤 일이 있냐면, 조상님이 계신 곳 있잖아요. 이 조상님이 계신 곳, 이 산소나 뭐 납골당이든 이런 주변에요, 울긋불긋한 꽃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심으시면 안 됩니다. 살아생전에 영가분이 이 꽃을 좋아하셨는데 그거를 산소 주변에다 심으시는 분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해서는 안 됩니다. 대부분 보면요, 이제 성묘 가셔가지고 이제 꽃을 올리시잖아요. 근데 이 울긋불긋한 꽃을 참 많이들 올리시는데요. 제가 이제 이 원칙적인 이 법도를 얘기를 하자면요, 이 영가분에게는요, 이 울긋불긋한 꽃을 올리시는 게 아니에요. 이 꽃이라는 거는요, 화려한 꽃이나 이렇게 예쁜 꽃 있잖아요. 색깔이. 그런 거는 경사스러운 일에 쓰는 거예요. 이제 성묘 가실 때는요, 흰 꽃을 쓰시는데요. 흰 꽃이나 흰 꽃 중에 뭐 흰 국화를 많이 쓰시고요. 그 다음에 백합, 흰 백합요. 요렇게 쓰시거든요. 그래서 이 경사스러운 일에 쓰는 꽃과 그리고 이 망자분에게 올리는 꽃은 엄연히 틀리기 때문에 이 울긋불긋한 꽃을 쓰시면 안 돼요. 이 주변에 보시면은 이렇게 선산이라든지 왕릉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화려한 꽃을 올린 걸 못 보셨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이 망자분에게 올리는 꽃은 화려한 꽃을 올리지 않는 게 법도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. 울긋불긋한 꽃은 경사스러운 일에 쓰는 건데 이거를 산소에 올린다거나 망자분에게 올리면 이 돌아가신 분에게 애도의 뜻을 표하는 게 아니라 경사스러운 일이다라고 표현하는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요. 이 화려한 꽃은 쓰시는 게 아니에요. 공원 묘지에 모셨는데요. 거기 가면은 경쟁적으로 그냥 울긋불긋한 꽃들을 막 다 꽂아 놓으셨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조화 같은 것들을 이렇게 꽂아 놓고 하셨는데 이 꽃은요, 되도록이면 생화를 올리시고 흰 꽃을 올리시고요. 올리신 다음에는 그거를 거기다 꽂아 놓는 게 아니고요. 그거를 따로 이렇게 폐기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 올렸던 꽃은 집 안으로 갖고 들어오시는 것도 안 됩니다. 그게 원칙이거든요. 근데 이 공원묘지에 모시는 분들은요, 이 경쟁적으로요, 굉장히 화려한 꽃을 서로 막 올리셨더라고요. 그게 우리 아는 지인분은 옆에 그 계신 분들이 막 화려한 꽃을 올리시니까 그거보다 더 좋고 예쁜 꽃을 올리기 위해서 막 그것도 고르는 것도 막 고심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고 막 그랬더라고요. 굉장히 화려한 꽃을 올리시고 싶어갖고요. 망자의 입장에서 생각한 게 아니고요. 올리시는 자손분의 눈에 들게 화려한 꽃을 갖다가 막 팔고 그래서 그걸 사서 올리고 하는 것들이 일반화가 된 거예요, 말하자면. 근데 원칙은 망자분에게는 흰 꽃을 올린다는 거, 그리고 조화보다는 생화를 올리셔가지고 그렇게 한다는 게 원칙입니다. 예를 들면요, 여러분, 그 경사스러운 결혼식 같은데 흰 국화나 흰 백합이나 이런 거 안 가지고 가시잖아요. 경사스럽게 축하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. 화려한 꽃을 갖고 가시잖아요. 근데 마찬가지로요, 망자분을 애도하러 가는 자리에서는 화려한 꽃을 가져가시면 안 돼요. 돌아가신 걸 축하드리는 자리도 아니고 돌아가신 분의 망자를 애도하는 자리에 화려한 꽃을 <laughs> 가져가셔가지고 꽂아놓는 거는 망자의 입장에서 보면 나 죽은 거를 축하하냐 이렇게 받아들이시거든요. 경사에 화려한 꽃을 쓰는 거고요.
이 애도하시는 이 성묘 갈 때는 흰 꽃을 쓴다는 거, 그 원칙적인 거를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경쟁적으로 그렇게 막 화려한 꽃 꽂으려고 그렇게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꽃 한 송이를 이렇게 올리시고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흰 꽃을 쓰시라는 거 그렇게 당부드립니다. 또 한 가지요. 이 화려한 꽃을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요. 이 산소불전에 부정을 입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요. 조심하셔라 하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. 유사스럽잖아요. 울긋불긋. 네. 공동 그 공원에 계신 거기에서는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뭐 음식을 해먹는다거나 이런 일은 없는데요. 간혹 가다가 이제 그 산소에 가실 때 거기 가셔가지고 벌초나 이런 성묘 가셔가지고 막 음식을 해 드시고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. 그 산소에서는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것은 금기사항입니다. 그러니까 가실 때는 간소하게 음식을 차려드리고요. 그것을 그 자리에서 이제 가볍게 나눠 드시고, 그 성묘 가셨을 때 올린 음식은요, 집안으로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산 근처 산이라든지 이런데 뭐 짐승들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좀 거기에다가 좀 버리고, 이렇게 저희는 이제 뭐 천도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거기에다 이렇게 천도해서 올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오시기 바랍니다. 성묘 가셔가지고 올렸던 음식은 절대 집안에 들이시면 안 됩니다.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거기 가가지고 막 이렇게 뭐 음식을 해먹거나 이런 일은 사실 드물긴 하지만 간혹가다 그러신 분이 있을까봐 제가 주의하시라고 이제 당부 말씀드립니다. 예를 갖춘다는 것은요, 그 장소에 어울리게 하는 행동이라든지 올리는 제물도 장소에 맞게 올리고 하는 것들이 법도에 있는 거기 때문에요. 그런 법도를 좀 지키셔가지고 되도록이면 좋은 뜻으로 이제 조상님을 위하거나 찾아가시는 일에 별 탈 없이 이제 이렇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혹여나 있을 수 있는 부정을 타지 마시라고 제가 당부드리는 말씀이니까요. 그 성묘로 가실 때는 그 예의를 갖춰갖고 경건한 마음으로 그렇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추석 명절에 합동굿에 이제 조상님을 이렇게 모셨는데 저희가 이제 위패를 모시면서 그 주위에 이렇게 꽃장식을 했거든요. 그럼 이제 또 얘기를 울긋불긋한 꽃 올리지 마시라면서 왜 조상님의 이렇게 울긋불긋 꽃으로 치장을 하셨냐고 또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데요. 이 추석 명절 합동굿은요, 잔치입니다. 그래서 조상님이 오셔서 잔치를 벌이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꽃으로 다 장식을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저희가 꽃 지금 색깔을 잡은 것을 가만 보시면 오방색으로 접은 거를 아실 거예요. 오방기 아시죠? 그 오방기의 색깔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요. 그건 여러분들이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추석 명절 합동굿에 참석하신 그 여러분들 댁내의 조상님들과 그 자손분들하고 이제 열심히 기도를 해서 저희가 그 조상님의 극락왕생을 빌고 그리고 오신 길에 여러분들의 자손분들의 운과복을 좀 열어달라는 그런 합동굿을 이제 진행할 테니까요. 추석 명절 다가오는 데 있어서 또 좋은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조상님 맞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가내 평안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